영토입니다. 일본 다, 다카이치 총리가 독도를 영, 일본 영토라고 또, 또다시 망언을 했습니다. 얼굴을 마주하고는 협력을 말하고 돌아서서는 등에 칼, 칼을 꽂는 행위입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보여준 것은 분별 있는 국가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라 외교적 예의와 국제적 책임과 거리가 먼 과거사에 갇힌 퇴행적 정치인의 민낯입니다. 일본은 지리적으로 가까운 이웃이지만 여전히 등을 보여서는 안 되는 관계로 나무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얼마 전에도 블랙 이글스의 독도 인근 비행을 문제 삼아 급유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우리 땅에서 우리 공군이 훈련하는 것을 트집 잡는 것입니다. 분명히 밝혀둡니다. 독도는 역사적으로, 국제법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일본은 계속 선을 넘는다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차가운 분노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지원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